파트 5 원가회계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산회계 1급에서 원가회계는 객관식에서 4문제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원가회계의 개념 및 흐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원가회계라는 거는 제조기업에 필요한 내용입니다. 쉽게 말하면 제조기업에서 제품을 생산했을 때 이 제품의 원가가 얼마가 들어갔는지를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기 위한 개념이 원가회계입니다. 그렇다면 이 원가라는 건 뭘까? 이 원가라는 건 제품을 생산하는데 희생된 경제적 가치를 의미합니다. 자, 그럼 주의하실 게 원가와 비용은 다른데요. 비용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희생된 경제적 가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공장에서 예를 들어서 제품을 생산하는데 예를 들어서 빵을 만드는 공장이다 라고 한다면요. 자, 빵을 만드는데 들어가는 뭐 밀가루와 같은 재료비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재료비가 10,000원이 들어갔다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그리고 공장에서 또 빵을 만드는데 인건비가 투입될 거잖아요. 그래서 인건비가 5,000원이 투입됐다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또 전기요금이나 가스요금이나 이런 설비라든지 이런 재료비, 노무비 외에 경비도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제조경비가 3,000원이 들어갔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여러분 지금 이 공장에서는 빵이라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재료비 10,000원, 노무비 5,000원, 제조경비 3,000원이 들어갔어요. 맞죠, 여러분? 그러면 지금 들어간 이 공장에서 들어간 총 제조 원가, 제품을 만드는 데 들어간 총 제조 원가는 18,000원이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자, 이렇게 18,000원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제조기업은 이렇게 원가가 투입됐을 거니까 이 제품에 대한 원가 계산을 해보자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공장에서 10개의 빵을 완성했어요. 그럼 여러분 질문이, 자, 빵 10개 만드는데 18,000원의 총 제조 원가가 들어갔어요. 재료비가 10,000원, 노무비가 5,000원, 경비가 3,000원. 그러면 18,000원 나누기 10개 하면 얼마예요, 여러분? 계산기 눌러보시면 18,000원 나누기 10개 하면 한 개당 1,800원의 원가가 투입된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자, 이처럼 우리가 공장에서 이 빵이라는 제품을 만드는 데 들어간 이 금액 있잖아요. 빵이라는 제품을 만드는 데 들어간 이 금액, 이 금액이죠. 재료비, 노무비, 경비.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제가 자, 이렇게 재료비, 노무비, 경비 그렇잖아요. 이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바로 제품의 원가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게 바로 제품 생산을 위해서 희생된 경제적 가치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여러분 이 원가가 공장에서 빵을 만들어서 이 빵이라는 효익이, 미래의 효익을 주는 빵이 됐다 라고 하면 이 빵이 바로 제품이 되는 거죠. 자, 전부 다 완성했다 그러면 이 제품이 대리점에 입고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빵을 18,000원을 만들었어요. 그렇죠? 다 만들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이 빵 18,000원 만든 거를 판매를 할 거 아닙니까? 자, 한 개당 지금 1,800원에 만들어서 10개를 생산했어요. 맞죠? 근데 이 중에 예를 들어서 7개를 판매했대요. 그리고 3개는 대리점에 남아있대요. 괜찮으실까요, 여러분? 자, 그러면 한 개당 지금 원가가 1,800원이잖아요. 그러면 대리점에 남아있는 재고 금액은 3개 곱하기 1,800원 하게 되면 5,400원이 대리점의 기말에 재고로 남아있는 거예요. 제품 재고로. 자, 판매된 게 7개 팔렸는데 한 개당 제품 원가가 1,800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12,600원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게 되면. 그럼 12,600원은 팔려나간 매출 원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매출 원가. 이 5,400원은 남아있는 기말 재고가 되는 겁니다. 맞죠, 여러분? 자, 그럼 여러분 이 지금 흐름에서 보시면 이 흐름에서 원가라는 거는 이렇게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간 재료비, 노무비, 경비, 이게 제조 원가입니다. 그렇죠? 이게 제조 원가죠. 근데 이 제조 원가가 완성된 제품이 되면 자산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자산이 판매를 통해서, 자, 이 제품이 판매가 되면 판매를 통해서 제품 매출이라는 수익이 발생되게 되는 거 맞죠? 그럼 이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이 제품이 팔려 나간 거잖아요. 이 12,600원이라는 것이 바로 제품 매출 원가라는 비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용이라는 것은 이렇게 수익을 얻기 위해서 희생된 게 비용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제품이라는 이 자산을 제품 생산을 위해서 투입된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원가가 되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개념이 이런 개념이에요. 자, 원가가 투입이 돼서요. 원가가 투입이 돼서 이게 미래의 효익이 있다 그러면 자산이 되는 겁니다. 자, 자산이 되고 이 자산이 판매를 통해서 수익 창출을 발생시키면서 제품 매출 원가라는 비용으로 비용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가와 자산과 비용은 다른 개념이죠, 사실은. 그죠? 그러니까 원가는 자산이 되기 전에 이 제품 자산을 생산하기 위해서 들어간 게 원가고요. 그럼 이게 미래의 효익을 주는 자산이 되면 이 자산이 판매되면서 비용화되는 게 매출원가 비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가란 제품 생산을 위해서 희생된 경제적 가치, 이 재료비, 노무비, 경비, 이게 바로 원가가 되는 거예요. 비용이라는 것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발생된 이 12,600원 매출 원가가 비용이 되는 거예요. 개념이 좀 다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게 원가 회계인데요. 원가 회계를 해야 되는 목적은 제품의 원가를 정확히 알아야지만 이 제품의 판매 가격을 얼마로 할 것인지. 자, 지금 공장에서 빵을 만드는데 18,000원이 투입됐어요. 10개를 생산했죠. 그래서 한 개당 1,800원에 이 제품의 원가가 투입됐다라고 계산을 했어요. 그럼 이 1,800원 원가에다가 이윤을 붙여서 판매 가격을 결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적정한 판매 가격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이 제품 한 단위당 원가가 얼마 투입됐는지를 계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더불어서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도 이 제조기업에서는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지 않으면 재무제표를 만들 수가 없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자, 지금 대리점에 남아있는 5,400원의 기말 재고자산은 자산이죠. 그럼 이 자산이 얼마가 남았는지 알아야지만 재무상태표에 재고자산의 금액을 확정질 수가 있어요. 또 이 10개 만든 것 중에 7개가 팔려나가서 이 팔려나간 제품의 매출 원가 비용을 알아야지만 손익계산서에 우리가 제품 매출 원가를 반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이 18,000원 중에 남아있는 재고가 5,400원이고 팔려나간 매출 원가가 12,600원이라는 걸 우리가 계산하려면 이 제품 한 단위당 원가가 얼마인지를 계산을 해야지만 우리가 재무제표를 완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조기업 같은 경우에. 이해되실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원가라는 것은 이렇게 제조기업에서 제품 생산을 위해서 투입된 것이 원가고, 이 원가 자료를 가지고서 이 제품의 원가 계산을 해서 이 원가 정보를 알아야지만 이렇게 판매 가격에 대한 의사결정이나 또는 경영자의 각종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고, 또 더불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외부에 보고하는 재무제표 작성에도 이 원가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중요한 게 제조기업의 회계 처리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제조기업은 원재료를 공장에 투입해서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이 제품을 완성해서 대리점에서 판매를 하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장에 투입된 재료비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공장에 투입된 노무비도 있을 거고요. 공장에 투입된 제조 경비도 있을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원재료를 1,000원을 구입해서 1,000원을 공장에 다 투입했어요. 자, 그리고 공장 직원한테 500원의 노무비가 지급이 됐어요. 투입이 됐습니다. 그 밖에 전기요금과 같은 제조 경비가 300원이 들어갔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공장에 지금 투입된 이 제품에 투입된 총 제조 원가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이렇게 자, 총 제조 원가는 얼마가 되는 거죠? 재료비 1,000원, 노무비 500원, 경비 300원. 자, 이렇게 해서 총 들어가는 원가는 1,800원이 들어간 거 맞죠? 자, 그런데 이걸 다 완성했대요. 다 완성했습니다. 다 완성하게 되면, 자, 다 완성하게 되면 1,800원의 제품을 완성했는데, 맞죠? 1,800원의 제품을 완성했는데, 자, 이 중에 예를 들어서 100원만큼은 대리점의 재고로 남겨놓고요. 그리고 나머지 1,700원은 이렇게 고객한테 팔았다고 한번 해볼게요. 1,700원은 판매를 완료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100원은 기말에 재고로 남아있고요. 이렇게요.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제조기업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원재료를 구입해서 공장에 투입해서 재료비가 투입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인건비, 노무비가 투입되고 그 밖에 경비가 투입돼서 이렇게 원가가 투입돼서 제조 활동을 통해서 미래의 효익을 주는 이런 제품이라는 자산을 완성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판매해서 수익 창출을 발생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것도 기말 재고가 되는 거고요. 자, 이런 제조기업은 이렇게 이러한 흐름을 갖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여기 밑에 회계 처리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제조기업 회계 처리입니다. 빵을 생산하기 위해서 밀가루 1,000원을 현금으로 구입했다. 그럼 차변에 원재료라는 자산이 증가했겠죠. 현금으로 구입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공장 직원한테 500원의 급여를 현금으로 줬대요. 자, 우리가 공장 직원에 대한 인건비는 임금이라는 계정을 씁니다. 대변에 현금이 나갔습니다. 자, 공장의 전기요금 300원이 현금으로 납부됐다. 자, 우리 공장의 전기요금은 전력비라는 계정 과목을 써요. 그래서 전력비, 대변에 현금 이렇게 해요.
자, 그래서 지금 공장에 원재료, 임금, 전력비, 이렇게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지금 발생이 됐는데, 보니까 여러분 27일 날 이 제품을 완성해가지고 제품을 팔았대요. 그리고 1,900원의 현금을 받았대요. 자, 그러면 제품을 팔았으니까 제품 매출이라는 수익이 발생했고요. 현금을 받았으니까 현금이라는 자산이 증가했어요. 맞죠? 자, 그런데 12월 말일 날 보니까 제품을 모두 완성했고 판매 완성을 다 해서 판매되지 않고 남은 제품은 100원이 남았대요. 아, 그러면 지금 여기 그림에 제가 썼던 것처럼 자, 재료비 1,000원, 노무비 500원, 제조경비 300원, 이 1,800원을 다 제품으로 만들어서 1,700원은 판매했고 100원은 연말에 제품 재고로 남아있었다라고 가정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우리가 분기를 통해서 장부에다가 나타내 줘야 돼요. 자, 그럼 어떻게 회계 처리를 하는 거냐면 12월 말일 날 우선은 공장에 투입된 원가를 재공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집계해 주는 거예요. 자, 공장에 투입된 원가가 어떤 거죠, 여러분? 자, 우리 공장에 투입된 원가는 자, 여기 보시면 차변에 원재료 1,000원이 있었는데 이게 다 투입됐대요. 그래서 이거를 재공품에다가 다 대체시켜 준 거예요. 공장의 인건비 500원이 다 투입된 거죠. 그래서 이 임금을 재공품에 집계시켜 준 거예요. 제조 경비를 나타내는 전력비 300원이 다 투입이 됐어요. 이것도 재공품에 집계해 주는 거예요. 이처럼 투입된 원가를 재공품에 집계해 주는 회계 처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재공품에 1,800원의 단기의 총 원가가 집계가 됐는데 자, 이걸 다 완성했대요. 자, 이걸 다 완성했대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 재공품은 완성된 제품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1,800원 재공품을 없애면서 이렇게 제품으로 대체해주는 분개가 결산할 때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자, 제품 1,800원 완성했는데 이 중에 1,700원은 판매했고 100원은 기말의 재고로 남아있어요. 자, 그러면 1,800원 중에 제품이 대변에 팔려나간 건 1,700원이고 제품 매출 수익을 발생시키면서 제품 매출 원가라는 비용화가 되는 거예요. 제품 매출 원가라는 비용으로 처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제품 매출이라는 수익과 직접적인 관련된 비용이 바로 제품 매출 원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될까요? 그래서 제품 매출 원가는 비용이고요. 제품 매출은 수익이 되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런 일련의 회계 처리를 우리가 T계정으로 분석해 볼 수 있어요. T계정으로. 자, T계정으로 분석해 보면, 자, 원재료는 기초에 있던 원재료에서, 자, 원재료를 우리가 다시 이걸 지워보겠습니다. 제가.
자, 지워보고요. 자, 원재료 여기 1,000원만큼 매입했죠. 그럼 원재료 T계정에 매입 차변에 1,000원이 들어가겠죠. 그쵸? 그런데 이 원재료를 여기 보시면 대변에 1,000원만큼 다 없앴어요. 자, 이 원재료가 대변에 없어지면서 여기 봐요. 여러분, 대변에 원재료가 없어지면서 차변에 이게 어디로 들어갑니까? 재공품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이 원재료가 대변에 이렇게 없어지면서 맞나요? 이게 재공품의 재료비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돼요, 여러분? 재공품에 요 1,800원 안에 1,000원이 지금 투입이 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자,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차변에 임금 500원이 발생됐어요. 여기 보세요. 임금 500원이 발생됐습니다. 자, 근데 이 임금이 대변으로 회계 처리가 되면서 재공품에 1,800원이 들어갔잖아요. 임금이 대변으로 이렇게 회계 처리가 되면서 이 임금이 어디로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 임금이 재공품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이해될까요? 자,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또 여기 보니까 자, 이 제조경비 전력비 300원이 차변에 발생됐죠. 차변에. 자, 그런데 이 전력비가 대변으로 없어지면서 어디에 들어갔어요? 여러분, 여기 재공품이 들어갔죠. 자, 제조경비 전력비가 대변으로 없어지면서 이게 어디로 갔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제조경비로 들어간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요거 동그라미 친 거 다 더하면 이게 얼마죠? 1,800원. 그래서 재공품 차변에 1,800원이 이렇게 잡힌 거예요. 이해될까요? 자, 그래서 T계정으로 분석을 해보니까 아, 원재료 기초에 얼마 있었고 원재료 얼마를 매입해서 기말에 남아있는 거 빼면 이게 이렇게 해서 재공품으로 공장으로 투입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이해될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재료비가 투입됐다. 또 마찬가지. 노무비가 차변에 500원이 발생했는데 이게 재공품으로 투입이 됐다라는 거예요. 또 전력비라는 제조경비가 발생했고 이게 공장으로 투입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 합친 게 바로 재공품의 1,800원이 되는 겁니다. 이해될까요, 여러분? 자, 이 상태에서 자, 전부 다 제품으로 완성했으니까 재공품이 대변으로 없어지면서 차변에 뭐가 생긴 거예요? 제품이 생겼죠? 그래서 봐봐요. 재공품이 대변에 1,800원이 없어지면서 제품이 차변에 생긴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흐름으로 보면 이렇게 재공품이 대변으로 없어지면서 제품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흐름이. 이해될까요? 자, 그럼 이 제품 1,800원 중에 1,700원은 팔려 나갔으니까 제품이 1,700원이 없어지면서 차변의 매출원가로 비용화되는 거예요. 이렇게 대변에 1,700원 이렇게 없어지면서 매출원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1,700원이 팔려 나갔으니까 이 100원은 뭐예요? 그렇죠. 기말에 남아있는 재고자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재공품은 다 완성했으니까 기말에 남아있는 재공품은 없는 거예요. 이 원재료 다 1,000원 다 투입됐으니까 기말에 남아있는 원재료도 없는 거죠. 그래서 T계정으로 분석하게 되면 이 T계정의 양변은 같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다 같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가 제조기업의 회계 처리를 통해서 이 T계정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구조를 기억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이 T계정의 구조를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 자, 다시 한 번만 우리 정리해요. 자, 원재료 구조는 어떻게 돼 있어요? 기초에 있던 원재료에서 원재료 매입한 걸 더하고 기말에 남아있는 원재료를 빼면 이게 재료비로 공장으로 투입됐다라고 보면 돼요. 자, 노무비가 발생된 게 공장으로 투입됐다 이렇게. 제조경비가 발생된 게 공장으로 투입됐다 이렇게. 그래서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가 재공품으로 이렇게 집계가 되는 거예요. 집계가 되는 겁니다. 이해하겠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집계가 돼서 재공품의 차변의 증가가 오는 거죠. 그런데 이 재공품이 제품으로 되면 재공품이 없어지면서 제품이 되는 거예요. 재공품이 없어지면서 제품이 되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자, 그러면 완성된 거 빼면 나머지는 기말 재공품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제품이 차변에 1,800원이 생겼는데 이 중에 팔려나간 것만큼 제품이 대변으로 없어지겠죠. 대변으로 없어지면서 매출 원가로 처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1,800원 중에 1,700원 팔려나갔으니까 남아있는 건 100원이 기말 제품으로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T계정의 구조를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T계정에 있는 것을 우리가 손익계산서와 제조 원가 명세서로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요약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 하면, 자, 우리가 제조 원가 명세서라는 것은 제조기업에서 제품 만드는 데 들어간 원가에 대한 내역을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원재료비를 먼저 적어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원재료비, 또 노무비가 얼마 들어갔고 제조 경비가 얼마 들어갔는지 적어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원재료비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이 1,000원 재료비 들어간 건, 여기 보시면 요 1,000원의 재료비 들어간 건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기초 원재료에서 원재료 매입 1,000원을 더하고 기말에 남아있는 원재료 재고를 빼면 나머지 1,000원이 다 투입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거를 여기다가 써주는 거예요. 기초 원재료는 없었고요. 원재료 매입한 게 1,000원이고요. 기말에 남아있는 원재료가 없었으니까 재료비로 투입된 건 1,000원이다 이렇게 기록해 주는 거예요.
또 임금이 지금 투입된 게 500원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노무비가. 그래서 여기 노무비가 지금 임금이 투입된 게 500원이다. 이렇게 기재해 준 겁니다. 또 여러분 여기 전력비라는 제조경비가 투입돼 가지고 300원이 지금 집계가 돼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조경비 중에 전력비가 300원이 투입이 됐다. 그래서 제조경비는 300원이 투입됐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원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자, 이걸 세 가지를 합쳐서 재료비 1,000원, 노무비 500원, 제조경비 300원, 이걸 세 가지를 합쳐서 뭐라고 한대요? 여러분 불러주세요. 이거 소리내서 당기총 제조원가. 이거 여러분 요거 이 금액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당기총 제조원가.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이걸 다 합쳐서 당기총 제조원가. 그럼 당기총 제조원가는 얼마가 되나요? 좀 지저분하니까 지울게요. 당기총 제조원가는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당기총 제조원가는 얼마가 된다? 1,800원이 된다. 이렇게요. 그런데 1,800원 중에 기말에 완성 안 된 재공품을 빼면 나머지 완성된 제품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기말에 재공품이 없었다 그러면 전부 다 완성된 거니까 단기 제품 제조 원가라는 이 완성된 제품의 원가를 말하는 거예요. 단기 제품 제조 원가 1,800원이 완성됐다. 단기의 제품으로 된 건 1,800원이다. 이렇게 해서 요 완성된 금액을 기재해 주는 거예요. 제조원가 명세서에. 자, 그래서 여러분 주의사항이 지금 우리가 T계정을 분석했을 때 여기 원재료부터 제조경비 재공품까지는 이거는 어디에 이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거에 대해서는 이게 어디에 나타나는 겁니까, 여러분? 자, 이게 제조원가 명세서에, 제조원가 명세서에 나타나는 거죠. 자, 원재료, 노무비, 제조경비, 요 재공품에 대한 내역은 어디에 나타난다? 그렇죠. 제조원가 명세서에 나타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 여러분 요 지금 완성된 요 제품 있잖아요. 요 완성된 제품 1,800원이 제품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죠? 근데 이 제품 중에 기말에 남아있는 것 빼고 나머지는 매출원가로 비용 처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제조원가 명세서상에 이 단기 제품 제조 원가 1,800원이 이 제품 매출원가 1,700원을 구하는 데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1,800원이 어디로 들어간다? 이렇게 손익계산서에 제품 매출원가 1,700원을 계산하기 위한 이 근거 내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1,800원이 제품이 됐는데 100원이 안 팔렸고요. 1,700원이 팔렸으니까 기초제품에다가 단기의 제품 만든 거 더하고 기말 제품 재고를 빼면 나머지가 매출원가 비용으로 기록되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이 1,700원이 여기 표시가 된 거예요. 요 기말 제품 재고 100원이 여기 표시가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럼 결국에는 여러분, 결국에는 어때요? 결국에는 이 제품 T계정에 대한 것은 어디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여러분? 이거는 이 제품 T계정에 대한 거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다? 그렇죠. 이건 손익계산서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 이해될까요? 이 제품 T계정에 대한 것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다? 손익계산서에서 확인할 수 있다. 손익계산서 구조가 이렇게 제품 매출에서 매출원가 빼서 매출 총이익이다 이렇게 계산해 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1,700원의 제품을 만들어서 1,900원에 판 거예요. 그래서 200원에 매출 총이익이 난 거죠. 여기서 이제 판매나 관리활동과 관련된 비용을 빼서 영업이익이 나오고 쭉 해서 당기순이익이 나오는 이런 구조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조기업이 어떻게 흐름이 흘러가는지, 이 제조기업에 대한 거래들을 어떻게 기중에 회계 처리하고 기말에 어떻게 기말 수정분개를 해야 되는 건지, 그래서 이 거래들을 우리가 T계정으로 분석했을 때 요 모습이 나온다는 거. 그쵸? 그래서 재공품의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가 집계돼서 당기의 총 제조원가가 얼마인지 집계가 되고, 기말 재공품을 빼면 완성된 단기 제품 제조원가가 된다는 거. 이게 제품으로 넘어가서 팔려나가면 매출원가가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를 요약해 놓은 보고서가 바로 제조원가 명세서. 제조원가 명세서는 여기 재공품까지 이 내역이 기재된 게 제조원가 명세서고요. 자, 이 제품 T계정에 대한 내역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다? 그렇죠. 손익계산서에서 확인할 수 있다까지 본 겁니다. 자, 제조기업의 회계 처리는 되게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꼼꼼히 여러분 정리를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